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칠월의 첫째 날입니다. 여전히 시드니가 락다운 가운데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 주님의 성실하심을 신뢰하고 그 신뢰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또 이 칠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험 앞에 기뻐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를, 자기의 높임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 시험 앞에 기뻐하는 자라는 제목입니다. 어, 오늘부터 어, 야고보서 말씀을 한 약 열흘 정도에 걸쳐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하면 어떤 성경으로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야고보서는 로마서와 같이 어, 교리적인 내용보다는 성도들의 실제적인 삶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삶의 지혜에 대한 다양한 주제의 말씀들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혹자는 야고보서를 신약의 잠언이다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그래서 저희가 잠언의 말씀을 끝나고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아마 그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도 되어집니다. 특히 오늘 읽은 야고보서 서두 말씀은 이 지혜, 또 이 상황과 삶에 있어서의 지혜, 지혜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하지요.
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도들이 경험하게 되는 여러 가지 시험과 시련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흩어져 있는 열두, 열두 지파라고 이야기하지요. 어, 바로 이 야고보서를 수신하는 수신자들입니다. 열두 지파, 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일컫는 말이기도 하고요. 이 말씀은 또 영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다라고 대표성을 가진 그런 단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여기서 저희들이 좀 더 눈여겨보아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이냐면 흩어져 있는이라는 이 흩어져라는 단어예요. 흩어져라는 이 단어가 지금 믿음의 모든 지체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난지는 알지 못하지만 여러 가지 박해와 또는 시험, 시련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성도들이 피해서 흩어져 있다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어려울 때라는 것이지요. 힘든 때라는 것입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이때, 이 시험의 때, 시련의 때에 오늘 말씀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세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이 말씀은 시련에 대한 믿음의 성도들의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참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어려워요. 무슨 말씀인지 알지만 여러분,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으로 기쁘게 여기라고 그렇게 살아내는 것이 여간 힘들지 않습니다. 시련 자체를 여러분 기쁘게 여길 수 없는 것 같아요. 시련 그것은 누구에게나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마음을 여러분 지칠게 합니다. 이 땅에 시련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목사이든 교회 청직이든 교회에서 직분이 어떤 자이든 간에 또 믿음이 있던 믿음이 없던 시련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요, 시련 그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의 성도들을 만들어 가시는 거에 대해서 오늘 감사하라, 기뻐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이 시련이라는 자체를 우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전제하고 믿을 때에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왜 기뻐하라 라는지 이어지는 삼 절, 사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련, 이 시련이 우리를 인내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참고 견딘다라는 의미지요. 참고 경기, 어, 견디는 이 인내를 온전히 감당할 때에 부족함이 없는 완전하고 성숙한 성도가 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기뻐하라라는 것이지요. 즉, 하나님의 믿음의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이 시련은 무의미한 것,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 성도의 믿음과 성도의 성품과 성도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더 많이, 더 깊게 뿌리 내리게 하셔서 더 성숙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도록 하시는 그런 목적이 있는 시련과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리적인 내용이 주된 이 로마서 말씀 속에서도요, 오늘 읽었던 이 말씀과 비슷한 말씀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여러분, 로마서 말씀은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라고 비슷하게 야고보서 말씀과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여러분, 연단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단단하게 성숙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과 계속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로마서의 말씀은 한 가지 더 구체적인 내용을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얘기합니다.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는 것이죠. 바라는 것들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과 시련 가운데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결국은 하나님이 이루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이 시련이라는 것을 다시금 정의를 내려보시길 바랍니다. 시련의 종류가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들에서 이 시련, 시련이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련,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이 시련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련과 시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얼마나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을 믿음의 성도들이 인내를 통하여 잘 감당할 때 그 결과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의 소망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지요.
한 책에서 이 내용, 이 스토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잠깐 예화로 말씀을 드리지요. 어, 어느 그 조류들 중에서는요, 폭풍과 비바람이 강하게 불 때만 둥지를 짓는 새들이 있다고 합니다. 날씨 좋을 때, 바람이 없을 때 짓는 것이 아니라 강한 바람, 강한 악조건 속에 둥지를 짓는 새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날씨를 조-, 날씨가 좋을 때 둥지를 지으면 이 둥지가 튼튼한지 강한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강한 비바람 속에서 강한 그런 역, 아, 악조건 속에서 둥지를 짓는다는 것은요, 그 강한 바람 속에서 견딜 수 있는 둥지인지 아닌지 바로바로 현장에서 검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시련이라는 것, 이 시험이라는 것, 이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인내함으로 선한 열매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왕 오는 시험이라면, 시련이라면 우리가 함께 싸워서 로마서의 말씀처럼 소망을 이루는 것을 체험해야 되지요. 오늘 이 야고보서 말씀처럼 우리를 더욱더 성숙하게, 든든하게, 또 강하게, 또 온전하게 부족함 없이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시련의 과정들을 우리가 함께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오늘 본문에서 이 시험과 시련에 대한 부분들 인내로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 이 시험 시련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감당하게 하시고 또 피할 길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시험 자체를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이야기를 오늘 오 절 말씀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시험과 시련 가운데 이것을 감당하기 힘들거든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지혜가 부족하거든, 연약하거든, 힘이 없거든. 그래서 여러 환경과 여러 상황 속에서 너희 마음이 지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말씀으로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떤 시험과 어떤 시련 가운데 계십니까? 너무나 다양한 시험과 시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그 자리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지 아니하면서 시험과 시련 가운데 여러분 낙심하고 낙망하고 여러분의 의지를 포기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성도로서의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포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시험과 시련 가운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여러분, 이 코로나 락다운이 어떻게 보면 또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과 교회 공동체 앞에 시험과 시련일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락다운 가운데 어느 한 성도도 어느 한 가정도 영적으로 다운되거나 영적으로 무장해제를 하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수없이 많은 시험과 시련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그것을 거쳐왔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인내하며 소망을 가지며 승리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로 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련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가정의 둥지, 셀의 둥지, 교회의 둥지가 더욱더 견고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멋진 믿음의 가족들, 오늘 이 하루의 삶, 이 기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야고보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시험 앞에 기뻐하는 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인내하며 하나님 우리를 단단하게 하시며 그 단단한 가운데 우리의 소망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모든 가정 속에 지혜가 부족한 연약한 힘이 없는 우리들에게 넉넉하게 함께 하시고 채워주시고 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아오니 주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이 시간이 결코 우리를 낙심하거나 어렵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시간들을 통하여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모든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의 이 기간이 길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의 가정과 생업 가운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